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저에게, 저에게 이렇게 뭔가 이렇게 깨달음을 주는 어, 책 제목입니다. 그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어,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죠. 어, 여기 겉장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꽃길이 따로 있나 내 삶이 꽃인 것을. 그 다음에 꽃이 표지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뒷장에, 예, 표 뒤지, 뒷지에 보면 어느 날 문득 오랜만에 마주한 거울 앞에 어쩐지 낯선 얼굴이 있다. 자글자글 주름진 얼굴보다 낯선 것은 젊은 날의 열정과 설렘을 잃은 채 쭈글쭈글 움츠러든 마음이다. 시름시름 늙어가는 사람과 우아하게 익어가는 사람의 차이는 얼굴이 아니라 마음의 주름에 달려있다. 잘못 살아온 건 아닐까 하는 후회 때문에, 앞으로 살아갈 일에 대한 불안 때문에 마음 한번 편하게 쫙 펴본 지 오래라면 이제 얼굴이 아닌 마음의 주름부터 다림질할 시간이다. 이 책은 이천십육 년도에 출간된 책이에요. 어, 근데 오십만이 넘는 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안에 있는 주옥 같은 글들을 서로 공유하고 나누셨나 봐요. 근데 그걸 읽은 분들이 여러와 같은 응원에 힘입어서, 어, 작년 십이월에 다시 책이 좀 보-, 보태고 해가지고 출간이 됐습니다. 이 안에는 명화들도 아주 우수한 명화들이 한 사십오 점 들어가 있고요. 아, 시라고 하기도 그렇고 산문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수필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어쨌든 이렇게 쉽게 읽을 수 있으면서, 어, 한 오십 넘게 사신 분들한테는 읽으면은 이렇게 마음에 다 와닿는 그런 글들로 되어 있습니다. 저도, 어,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어요. 그리고, 어, 느낀 게 많죠. 이 책에 보면 책에 이렇게 접, 표지 접으면 나오는 글 있잖아요. 여기도 보면 이런 글이 있어요. 매일 일상을 기록하는 사람, 쉬는 날에 종종 텃밭 농사를 하며 호사를 맛보는 사람, 남은 삶은 사랑하는 아내와 아름다운 노후를 함께 걷고 싶은 사람, 눈을 감기 전 잘 살았구나라는 말을 남기며 미소 지으며 떠나고 싶은 사람.
우리 다 그렇지 않나요? <laughs> 근데 이거를 표현을 이렇게 하니까 진짜 이렇게 낭만적이네요. 어, 이렇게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여기 또 이런 글도 있네요. 오십 후반에 접어들자 세상의 시계가 아닌 자신만의 시계에 세상을 맞추며 살아가고 싶어졌다. 지켜야 할 것과 놓아줘야 할 것이 무엇인지, 남은 인생은 무엇을 해야 행복하고 즐거울지 고민한 뒤 퇴직 후 인생 이막을 시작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분은 퇴직 준비를 사전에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우리 대부분의 시니어들은 그렇지 못하죠. 열심히 회사 생활하다가 보니까 어느 날 밀려나가게 되죠. 미리 내가 알고 퇴직하기보다는 회사에서 나가라고 그러거나 명예퇴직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옷을 벗게 됩니다. 그리고 황당하죠. 어, 꼭 갑자기 이게 따뜻한 곳에 있다가 이렇게 바람이 쌩한 찬바람이 부는 시베리아에 이렇게 나와 있는, 나 혼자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많은 네트워킹을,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외로움을 이겨내야 되는 거죠. 같이 살아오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느낀 것, 배운 것들을 공유하다 보면은 또 새로운 길이 보이니까요. 어쨌든 이 책은 굉장히 쉽게 되어 있고요. 좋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배우 이순재 씨 아시죠? 여기 첫 페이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이 먹었다고 주저앉아서 대우나 받으려고 하면 늙어 보인다. 어떠세요? <laughs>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아, 끝을 생각하기보다 현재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이렇게 이순재 배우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음, 여기 보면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네 개대로 되어 있는데 일 장이 이제는 채울 때가 아니라 비워낼 때다. 지금 안에 있는 거 다 쓰기도 힘들지 않을까요? 나 가끔 가다가 이제 가족들이 생일날 옷을 사주거나 이러면 지금 있는 것도 다 입지 못하고 죽을 것 같은데 그만 사라고 할 때가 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는 채울 때가 아니고 비워낼 때인 것 같습니다. 이 장은 이 제목의 제목인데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이런 거고요. 삼 장은 이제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살 때다. 그러네요. 그동안에는 가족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살아왔는데 이제는 오로지 나를 위해서 살 때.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남을 기쁘게 하려고 애를 쓰기보다 내가 행복하면 주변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동안에는 내가 행복하기보다는 남을 행복하게 하려고 애를 썼잖아요. 그래서 바빴던 것 같아요. 그리고 허전하고. 이제 좀 자기가 행복했으면 주변에 있는 가족들도 아빠의 행복을 보면서 같이 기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 장은 행복은 아끼는 것이 아니라 누리는 것이다. 이제 좀 아끼지 마세요. 어, 그냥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첫 장에 나와 있는 글이 내가 몇 가지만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런 글이 있어요. 모서리가 부드러운 나이. <laughs> 느낌이 오시죠? 모난 바위도 세월이 흐르면 풍파에 깎여 두루뭉실 유연해진다. 이는 사람도 마찬가지다. 세월을 꽤 먹은 나이가 되어서도 여전히 모가 나 있다면 인생을 잘못 살아온 건 아닐까? <laughs> 그렇죠? 지금도 화내고 사람들하고 부대낀다 그러면 어, 뭔가 잘못 살아온 거겠죠. 이제는 웬만해서는 넘어갈 수 있어야 되겠죠. 모난 돌이 정 맞는다는 말이 있다. 젊을 때야 삶의 경험이 부족하고 좌충우돌 도전하는 시기이니 뭐가 좀 나더라도 괜찮지만 인생 수업을 제법 한 나이가 되었다면 나의 모서리를 점검해 봐야 한다. 아주 좋다거나 아주 싫다거나 극단적으로 모난 성질은 감춰야 할 때다. 자기 주관을 없애야 한다는 말은 아니다. 타인의 다양한 생각을 받아줄 수 있는 둥글둥글한 유연함과 공감 능력을 갖추면 된다. 과거를 돌아보면 강하게 주장했으나 정답이 아닌 것이 참 많았음을 깨닫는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 그러므로 아는 길도 물어가는 겸손과 바쁠수록 돌아가는 여유를 가져보자. 그래요. 아, 이 한, 한 장만 읽어도 다 오네요. 아, 우리는 내가 아는 게 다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나하고 다른 의견이 갖고 있는 누가 있으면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그 사람이 틀렸다고 생각하고 마구 우겼죠. 목소리를 더 높이고 그래서 이기려고 아둥바둥 거렸죠. 근데 살아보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laughs> 옳은 게 어딨고 틀린 게 어디 있겠어요. 다른 것이었을 뿐이죠. 옛날에 천동설이 옳다고 할 때는 지동설이 어디다가 이름도 못 내밀었죠. 결국은 지동설이 옳은 거였었고요. 또 미래엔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옳다는 것이 반드시 옳은 건 아니에요. 영원한 것은 아니겠죠. 어, 한 장 더 읽어드릴까요? 운무가 낀 눈으로 세상을 보고 있다면. 산 정상에 올라 아래를 내려다보는데 운무가 잔뜩 산봉우리를 뒤덮었다. 마치 망망대해를 보는 듯하다. 진짜 그렇습니다. 아, 저는 이렇게 지리산을 잘 올라가는데 지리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보면요, 제 바로 발밑에 쫙 구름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진짜 멋있습니다. 기대했던 봉우리가 보이지 않아 눈앞이 막막해질지라도 바람의 방향이 바뀌면 운무는 결국 걷히기 마련이다. 포기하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라. 운무가 낀 눈으로 미래를 속단하지 말고 운무가 낀 눈으로 과거를 판단하지 마라. 운무가 걷힌 자리에 꿈처럼 드넓은 전망이 펼쳐질 테니.
제가 한 오래전에 스위스 여행을 간 적이 있었어요. 스위스는 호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산도 높은 산도 많지만. 그런데 그 아침이 되면 항상 안개가 껴요. 그래서 산이 잘 안 보입니다. 그런데 해가 뜨기 시작하면서 이 그 안개가 갑자기 걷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띠로 이렇게 쭉쭉 이렇게 걷어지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산을 올라가면서 그 띠 사이로 보이는 그 전경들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Time is solution이라는 말도 있죠. 어, 시간이 답이다. 시간이 해결책이다. 음, 지금 뭔가 문제가 있고 답답하다면 조금 기다리세요. 그리고 욕심 부리지 말고, 그리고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서 한번 삶을 살아보면 어떨까요? 어, 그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오평선 씨가 지으신 건데요. 꼭 한번 읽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